대파 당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수수부꾸미, 맛있는 수수부, 수수부꾸미가 손님을 기다리고 있어요. 어, 이거요, 집에서 먹으면요, 생각보다 잘 안 돼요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
한마당 좀 잘 좀 해줘요.
어, <laughs> 네. 오, 이제는요, 수수부꾸미요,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와우, 맛있겠다.
원래 여기 사장님 원래
이것은 네 개에 만 원입니다.
만 원.
네 개에 만 원. 우와, 진짜 노릇노릇. 우와, 얘들아, 보름달에서 반달로 지금 변신 중입니다. 반달로. 오, 오, 맛있겠다. 이렇게 이제 담아. 네 개 담아서 만 원입니다. 오, 얘들아, 너는 맛있어서 잘 나가겠다. <laughs> 오, 이렇게 이제 완성되었어요. 야, 좋아, 좋아.